보소 반갑습니다. 오늘 리뷰할 영화는 괴기맨숀입니다. 괴기열차와 세계관을 공유하는 괴기열차의 바로 전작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괴기맨션이 일 편, 괴기열차가 이 편입니다. 괴기맨숀은 이십일 년 유월 삼십일에 개봉을 했어요. 러닝타임은 백육 분, 한 시간 사십육 분짜리 영화죠. 조금 길긴 한데 그래도 뭐 백이십 분 안 넘어가니까 합격입니다. 선정적인 장면 없고요. 잔인한 장면 조금 있습니다. 괴기열차와 똑같이 좀 혐오감이 들만한 장면들이 있어요. jump scare 개 많습니다. 이거 괴기열차 보고 jump scare 별로 없겠지 했다가 괴기맨션에는 jump scare가 상당히 많더라고요. jump scare가 많을 만한 이유를 생각해봤는데 요게 원래라면은 짧게 옴니버스식 드라마로 진행을 했대요. 시즌이라는 오티티에서 괴기맨션 더 오리지널이라는 제목으로 방영을 했다고 합니다. 시즌이라는 오티티는 지금 티빙으로 바뀌었다고 알고 있고요. 오티티에서 드라마로 방영할 때는 총 여덟 개의 에피소드라고 해요. 괴기맨션 극장판에는 여기서 두 개가 빠진 여섯 개의 에피소드로 진행이 됩니다. 괴기열차의 전작인 줄 몰랐는데 그 정보를 알고 보니까 괴기열차와 괴기맨션의 포스터도 닮았더라고요. 그만큼 스토리의 전개라든지 그런 것도 거의 다 비슷해요. 시놉시스에 대해서 살짝 설명을 먼저 해볼게요. 괴기열차와 거의 동일한 시놉시스를 가지고 있어요. 근데 설정이 살짝살짝 달라지는 게 있죠. 주인공은 웹툰 작가예요. 무서운 이야기 소재를 얻기 위해서 항상 이상한 일이 일어난다는 광림 맨션에 오게 됩니다. 여기서도 광림이 나오죠. 광림 맨션의 관리인, 그 아저씨 이름을 모르겠네요. 어, 관리인이라 하겠습니다. 광림 맨션의 관리인 분한테 무서운 얘기 소재를 알려달라 해가지고 이 광림 맨션에 얽힌 비밀들, 무서운 이야기들을 듣게 되는 그런 스토리예요. 괴기열차와 똑같죠. 웹툰 작가, 그리고 유튜버, 국장님, 그리고 관리인, 각 옴니버스식 구성, 이런 식으로 그냥 좀 그 설정만 바뀌었다 뿐이지 기본적인 시놉시스라든지 그런 건 다 똑같아요. 근데 문제는 모든 전개가 똑같다는 사실입니다. 거기서 살짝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었어요. 웹툰 작가는 무서운 게 딱 좋아 같은 책을 출판을 했는데 그 책이 망했어요. 그 책 이름이 뭐냐면은 공포대장 <laughs> 으스스라는 <laughs> 무서운 책입니다. 이거 이름부터 좀 그 구리지 않아요? 이름부터 좀 문제가 있습니다. 어쨌든 망해가지고 빨리 차기작을 얼른 내서 자신이 먹고 살 길을 찾아야 되는데 그 과정에서 여기 광림맨션에 오게 된 거예요. 유튜버도 똑같죠. 유튜버도 본인이 올리는 영상들이 하나하나 조회수가 떨어지니까 광림역을 찾아가가지고 역장님에게 무서운 소재를 들어서 이렇게 진행이 된다라는 것도 똑같은 구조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총 여섯 개의 에피소드가 진행이 돼요. 똑같습니다, 진짜로. 이것도 길게 똑같이 쭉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 잘 그렸지 않아요? 어제 괴기열차 영화 리뷰처럼 당연히 여기는 웹툰 작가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관리인의 이야기입니다. 괴기열차와 비교를 안 하면서 리뷰를 하려고 해도 그러기가 쉽진 않을 것 같아요. 닮은 수준이 아니고 그냥 똑같거든요. 이야기가 조금씩 다르다 뿐이지 이 방식은 다 똑같기 때문에 어, 최대한 중복 안 되게 설명을 하면서 좀 괴기열차 비교하는 식으로 리뷰를 할 것 같아요. 이 관리인과 웹툰 작가, 이 반전도 똑같아요. 사실 관리인 관리인이 아니었다. 웹툰 작가가 이 이야기에 그게 된다. 그리고 칠 번 웹툰 작가와 이어져 있는 지인이 칠 번의 무서운 이야기 주인공이 될 것이다 하는 그런 것까지. 그래도 리뷰를 안 할 수는 없으니까 하나하나 스토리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일 장, 이 장, 삼 장, 사 장 뭐 이런 식으로 스토리가 나눠져요. 아무래도 이게 오티티에서 방영하는 드라마라 가지고 그렇게 하나하나 챕터를 끊어서 구성한 것 같습니다. 일 장 작가 에피소드입니다. 기본적으로 지금 여기서 설명하기 전에 들어갈 게 괴기열차보다 훨씬 더 스토리가 없어요. 정말 정말 스토리랄 게 없어요. 모래사장에서 바늘 찾듯이 이렇게 메시지나 스토리에 대해서 조금씩 생각해봤는데 이게 이십일 년 작품이라 그랬잖아요. 확실히 이게 많이 다운그레이드 된 작품입니다. 일단 일 번 작가 얘기를 시작하기 전에 광림맨션 자리에 원래 고아원이 있었다 그래요. 고아원에 화재가 일어났는데 어른이란 사람들이 애기들을 먼저 구할 생각을 하지 않고 먼저 도망가서 애기들이 다 이제 불에 타가지고 안 좋은 끝을 맞이했다고 그럽니다. 그렇게 이야기가 시작이 돼요. 이 무서운 이야기가 되게 빨리 끝나거든요. 십 분, 십오 분 되는 것 같은데 굉장히 빨리 끝나요. 뭐 아무런 스토리도 개연성도 별로 찾을 수가 없습니다. 고아원이 불탄데 뭐 어쩌라는 거지? 약간 이런 생각도 들고, 귀신이 갑자기 왜 이 작가한테 해코지를 하는 거야? 약간 이런 생각도 들어요. 무서운 영화라든지 얘기하는 데 있어서 스토리 개연성 아무 필요 없다고 했지만 이 정도로 개연성 없는 걸 바란 거 아니었거든요. 조금은 그래도 스토리라고 할 만한 거 있어야 되지 않나? 근데 여기서는 이 작가 굉장히 집필을 하면서 스트레스가 많은 상태인데 이 작가가 육백사 호에 살거든요. 근데 바로 밑에 층인 오백사 호에서 자꾸 층간 소음이 들려요. 칠백사 호에서 나는 것도 아니고 오백사 호에서 납니다. 그러니까 이 작가가 당연히 화가 나겠죠. 밑에 쫓아가서 야 니들 조용히 안 해 해서 보니까 아무도 살지 않지만 실내화가 있고 애기들이 살고 있는 그런 모습이 보이는 집이 보입니다. 근데 조금 어이가 없는 게 이니시를 오백사 호에서 먼저 간 거거든요. 시끄럽게 해가지고. 그래서 이 작가가 열받아 밑에 내려가가지고 조용히 안 해 하면서 실내화를 다 버리고 하는 그런 식이란 말이에요. 그래놓고 지금 오백사 호 애기 커신들이 육백사 호 작가한테 빡이 쳐가지고 이 작가를 실종되게 만들어버린다, 이런 내용인데 좀 애매하죠. 확실히 제가 아무리 좋아한다는 그 공포라는 요소 자체에서도 이 정도의 <laughs> 불투명성은 바라지 않았거든요. 괴기열차에서는 <laughs> 그래도 스토리랄 만한 거는 충분히 있었거든요, 확실하게. 근데 괴기맨션은 조금 많이 많이 부족했다라는 뜻입니다. 고아원이 불에 타가지고 뭐 어른들이 애기를 안 살리고 하는 그 얘기를 관리인이 시작했다 그랬잖아요. 그거를 좀 메시지를 같이 볼 수가 있어요. 작가는 한 가정의 아빠입니다. 근데 본인의 와이프와 자식을 놔두고 집필하겠답시고 혼자 광림맨션에 들어와가지고 집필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와이프가 전화 와가지고 야 얘 어떻게 나 혼자서 육아하라고 지금 애기 아빠 보고 싶다고 운다고 하니까 작가가 아니 두 살짜리 애기가 뭘 아빠 없다고 우냐고 하면서 그런 모습이랑 고아원이랑 조금 겹치는 것 같아요. 두 살짜리 애기도 알 건 다 알죠. 모를 수도 있지만 알 거라고 생각을 해요. 벌써 펜이 안 나오노? 어 나오네? 어 안 나온다. 새 걸 꺼냈습니다. 두 살짜리 애기를 이 고아원 애기에 빗대어서 표현을 한 거예요. 물론 나이 차이가 많이 나긴 하지만 이 두 살짜리 애기도 결국 어른의 도움이 필요하고 이 불타버린 고아원의 애기들도 어른의 도움이 필요했던 거는 마찬가지였습니다. 이 작가가 두 살짜리 애기에게 무신경한 무책임한 모습을 보이는 그 모습과 고아원 애기 커신들이 당했던 어른들에게 배신당했던 그 모습으로 좀 메시지를 겹치게 하려고 한 것 같아요. 괜히 오백사 호에서 먼저 이니시를 걸었다라고 생각하기보다는 육백사 호에게 정신 차리라고 이렇게 쿵쿵쿵 했는데 육백사 호는 여전히 정신 차리지 못하고 고아원 커신들의 신뢰를 버림으로써 실종되는 엔딩을 맞아버린 거죠. 굉장히 짧게 지나가더라고요, 이 에피소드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출적인 부분에선 저는 상당히 마음에 들었어요. 그 게임 중에서 대만 게임인가 홍콩 게임인가 그런데 반교 디텐션이라는 게임 같은 느낌의 연출이 마지막에 나오기도 하고, 괴기 열차보다 괴기 맨션이 좀 더 미스테리한 느낌을 잘 살렸다고 생각을 해요. 이게 도대체 무슨 내용이야? 하는 그런 느낌에서 제가 더 큰 미스테리함을 느낀 걸 수도 있긴 한데, 그냥 단순히 연출로만 봐도 애기가 막 네 발로 기어다니거든요. 그런 장면에서 아, 굉장히 기괴한 연출을 잘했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괴기 열차에서는 기괴함을 조금 자중했다. 근데 여기서는 굉장히 좀 크게 갔다. 결국 일 장 작가는 실종돼버리고 맙니다. 그리고 이 장 약사가 등장해요. 약사는 구백칠 호에 살고 있습니다. 영화 볼 때는 몰랐는데 이분 걸스데이 소진님이더라고요. 왠지 아름다우시다 했습니다. 약사분이 저지르면 안 될 일을 저지르고 있어요. 바로 불륜을 저지르고 있습니다. 불륜을 큰 소재로 잡고 이 이야기가 전개가 돼요. 불륜남이 어느 날 갑자기 자기 집에 찾아와가지고 자기가 바람핀 사실이 걸렸다며 나 여기 좀 집에서 지낼게, 내가 여기 있다는 말 하면 안 돼, 이렇게 말을 합니다. 당연히 뭐 얘 입장에서는 좋아하니까 그럴 수 있죠. 근데 사실 반전이 나오는데 불륜남이 불륜을 걸려서 온 게 아니고 자기의 일가족을 다 살해하고 온 거였어요. 이거 살인자입니다. 살인자. 불륜녀에게 경찰이 찾아와요. 서로 이런 사이인 걸 아는데 그것 때문에 온 건 아니고 이 사람이 살인을 저질렀다 라고 말을 하는데, 얘 사실 우리 집에 있어요. 어, 미친놈이었네요, 이렇게 말을 하는 게 아니고 얘를 감싸줘요. 불륜남을. 얼른 도망가가지고 우리 행복하게 살자 라면서. 이런 인간의 잘못된 선택들이라든지 실수 가 아니죠. 그건 실수가 아닙니다. 윤리적으로 말이 안 되는 행동들, 그런 것들을 좀 메시지로 잡았다고 생각을 해요. 결국 이 불륜남이 귀신이 갑자기 왜 귀신이 되는지 모르겠는데 사실 귀신으로 표현한 거지 불륜남한테 이 약사분은 살해당하면서 이 에피소드가 끝나게 됩니다. 이것도 귀신이라기보다는 똑같이 사이코 살인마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일 번 무서운 게 딱 좋아 스타일이거든요. 이 번 사이코 살인마 이야기. 여러모로 이 에피소드들 테마 자체도 좀 괴기열차와 비슷하게 흘러가는 편이에요. 어쨌든 이 두 번째 에피소드도 연출이 굉장히 쌈뽕합니다. 미스테리한 느낌을 되게 잘 살렸어요. 이 사람을 믿어도 되는 걸까? 이 사람 살인마인데 내가 사랑해. 근데 무서워 하는 그런 느낌 굉장히 잘 살리는 연출들을 보여줘요. 세 번째 에피소드입니다. 삼 장 중개인이에요. 칠백팔 호에 사는데 이 사람 좀 썩어 빠진 공인중개사예요. 직업의식이란 게 거의 없고 뭐 소개받을 때 이제 사귀게 되는 건 네 몫이지 주선자한테 뭐라 하는 게 말이 돼? 그런 느낌으로 부동산 업을 하고 있습니다. 말이 안 되죠. 일반인이 잘 모르는 것에 대해서 책임지고 도움을 주는 게 공인중개사인데 요즘에도 이런 게 많죠. 전세 사기를 당했을 때도 중개인에 쏙 빠진다든지 그런 것들 아주 시니컬하게 바라볼 수밖에 없는 그런 사람입니다. 칠백팔 호에 사는 중개인이 육백사 호 작가한테 이 방을 <laughs> 소개시켜줬어요. 이런 식으로 괴기열차와 똑같이 각 에피소드마다 서로서로 엮여있는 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걸 설명 안 했는데 이 작가가 자꾸 집에서 이상한 일이 일어나니까 두통에 시달려가지고 약사한테 가가지고 약을 사요. 이런 식으로 계속 그 무서운 얘기 속에서 다 엮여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사실 근데 이 중개인도 제정신이 아닌 게 리얼돌이랑 연애를 합니다. 미친놈이에요 이거. 리얼돌 쓰는 거에서 미친 사람이라는 게 아니고 리얼돌이랑 맨날 얘기하고 저녁 같이 먹고 팔찌 선물해주고 진짜로 얘를 사람으로 생각을 하는 사람이에요. 완전 무섭거든요. 그 리얼돌 생긴 것도 예쁜 게 아니고 진짜 괴기하게 생긴 리얼돌이거든요. 불쾌한 엉덩골이 아니고 불쾌한 골짜기가 느껴지는 그런 느낌이에요. 뭐 사진 자료가 있을지 모르겠는데 사진 자료가 있으면 띄워드리겠습니다. 삼 초 후에 띄워드릴게요. 삼, 이, 일. 네, 요렇게 생겼습니다. 굉장히 무섭죠. 이 리얼돌이 나오는 <laughs> 순간부터 극한의 공포가 느껴져요. 와, 이 에피소드 개무섭겠다 하는 그 느낌. 이것도 어떻게 보면 에스씨피죠. 리얼돌이 살아 움직이는 이야기거든요. 어떻게 보면 굉장히 순수한 사랑이라고도 볼 수 있지만 이게 절대로 순수한 사랑이 아니거든요. 왜냐면은 이 중개인도 리얼돌한테 되게 사람처럼 사랑해주는 것 같고 팔찌를 이렇게 묶어주고 하는데 결국 중개인도 이거는 외로움 때문에 하는 자기 위안일 뿐이지 그냥 인형일 뿐이다라는 사실을 잘 알고 있어요. 이 리얼돌이 결국 귀신 들려서 움직이거든요. 에스씨피처럼. 근데 그러면은 이 중개인 입장에서 사실 좋아해야 되는 거예요. 어 맨날 아무 말도 없이 움직이지도 않는 리얼돌이 진짜로 이제 움직인다고? 미쳤다. 진짜 이제 나에게 우렁각시가 왔구나 라고 좋아해야 되는 게 중개인 입장의 정상입니다. 꿈이 이루어지는 거니까요. 근데 갑자기 얘가 움직여 버리니까 중개인이 진짜 겁에 질려버리죠. 얘를 사람으로 생각 안 했다는 겁니다. 여기서 느낄 수 있는 거는 솔직히 모르겠어요. 그냥 <laughs> 아무것도 느낄 수가 없어요. 메시지로서. 그냥 이 중개인이 중개인으로서 직업 정신을 잘 가지지 않았다. 하지만 집에서는 순정남이었다. 근데 어쩌라고, 약간 이런 느낌이라 가지고 왜 이런 식으로 전개가 됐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 살아 움직이는 리얼돌 에스씨피 같은 존재로서 그냥 무서움을 표현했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아쉬운 거는 이 리얼돌을 좀 더 끔찍하게 표현을 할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예를 들어서 얘가 진짜로 쫓아온다거나 확실하게 움직이는 모습을 보인다거나 하는 그런 장면을 마지막에 넣었으면 어땠을까라고 생각했지만 오히려 리얼돌이 너무 움직이는 모습을 자제함으로써 미스테리한 분위기를 더 잘 살렸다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리얼돌이 움직이는 거 해봐야 무슨 소리가 나서 옆을 봤는데 어 아무것도 없네? 다시 앞을 봤는데 리얼돌도 소리 난 곳을 갑자기 보고 있다. 약간 이 정도거든요. 근데 개무섭습니다 그거. 불쾌한 골짜기가 살아 움직인다면 이라는 그 원초적인 공포를 건드렸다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얘는 유일하게 실종이 안 된 사람입니다. 실종되고 살해되는데 이 사람은 생존해요. 이 일이 트라우마가 돼가지고 자기가 하던 공인중개사 사무실에서 일은 하지 않고 히키코모리가 돼버립니다. 근데 왜 그런진 모르겠는데 두 손 양손이 절단돼 있는 상태예요. 이 일을 겪은 거랑 공인중개인이 두 팔이 없어져 버린 거랑 무슨 상관관계인지 모르겠는데 조금 그냥 확대 해석을 해보자면 그 중개인이 자기 직업 정신이 되게 없다 그랬잖아요. 그러면서 리얼돌을 수리하는 데는 되게 직업 정신을 막 따지면서 아니 이거 한두 푼 하는 것도 아니잖아요. 수리 좀 잘 좀 해주세요. 이거 지금 몇 번째입니까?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본인 집에 하자가 있으니까 이 집 전에 세입자가 누군지 알아내면 불법인데 본인이 중개사라는 거를 이용해서 불법적으로 찾아내고 그 사람한테 연락을 하고 하는 그런 모습이 보입니다. 본인은 일을 제대로 하지 않으면서 남한테만 그렇게 올바름을 강요하는 그런 것들에서 양손을 잘라버리는 벌을 받은 게 아닌가 하는 그런 식으로 유추를 좀 해볼 수 있겠어요. 이거 제 확대 해석이라 가지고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이렇게 보는 게 좀 더 재밌잖아요. 그리고 이제 사장 유학생입니다. 유학생은 육백사 호 사람이에요. 제가 아까 작가 어디라고 했죠? 작가가 육백사 호가 아니고 오백사 호입니다. 오백사 호. 고아원이 그러니까 사백사 호인 거예요. 제가 설명을 잘못했네요. 죄송합니다. 어쨌든 유학생은 육백사 호 사람입니다. 근데 유학생이 육백사 호 사는 게 아니고 육백사 호에는 유학생의 친구가 살아요. 우리는 친구 친기. 유학생이 가족이 없나 봐요. 유학을 끝내고 한국에 돌아왔는데 지낼 곳이 없어가지고 잠깐 육백사 호 친구 친기에게 오게 됩니다. 근데 이 둘은 묘하게 삐걱거리는 게 있어요. 유학생이 자기 유학도 갔다 왔고 인물도 괜찮으니까 좀 지 잘난 맛에 사는 사람이거든요. 이 친구 친기는 굉장히 좀 자신감도 없고 히키코모리 같은 성격에다가 외모도 그렇게 뛰어나지 않은 외모를 가지고 있습니다. 얼마나 얘들 둘이 과거에 친했는지 모르지만 이 유학생이 이 친구 친기를 조금 이용했다라든지 친구로서 생각하지 않고 조금 서열을 나눴다라고 생각이 당연히 들 수밖에 없는 연출을 보여줘요. 곰팡이 이야기입니다. 친구 친기의 집에 왔다 그랬잖아요. 근데 이 친구 친기가 굉장히 더럽게 사는 거예요. 벽에 막 온통 곰팡이에다가 음식도 전부 다 곰팡이가 쓸어있고 난리가 났습니다. 그냥 이 친구 친기는 곰팡이 인간이에요. 음식에 곰팡이가 쓸어있는데 친구가 왔으니까 고생해서 밥 먹자 해서 반찬을 막 꺼내줬거든요. 근데 음식 반찬에 깻잎, 김치, 두부구이 이런데 막 진짜 싹 다 막 곰팡이가 너무 많이 쓸어있어요. 흰 색깔 있잖아요, 그거. 유학생은 야 이거 음식이 상한 것 같은데? 라고 얘기하는데 이 친구 친기는 그냥 갑자기 먹어요, 그거를. 그 모습이 굉장히 그로테스크합니다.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인데 이 에피소드가 곰팡이 이야기라 그랬잖아요. 요거 이토준지 느낌 납니다. 괴기열차에서는 네 번째 에피소드에서 제가 아리에스터 느낌 난다 그랬죠. 여기서는 이제 이토준지의 느낌이 나는 그런 전개를 보여줘요. 모든 에피소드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에피소드라고 볼 수 있습니다. 벽에 사람 모양으로 이렇게 곰팡이가 져 있다거나 알 수 없는 미스테리, 이 곰팡이 무조건 뭔가 있다 하는 그런 전개, 그리고 친구 친기 이 사람 굉장히 불쾌하거든요. 곰팡이가 쓴 그런 집에서 아무런 지장 없이 살고 곰팡이가 핀 음식들을 그냥 이렇게 먹는 장면들을 보면서 이토준지에서도 비슷한 느낌을 받아요. 분명히 이거 비정상적인 환경이고 행동인데 이 친구 친기는 아무 문제 없다는 듯이 그렇게 살고, 이 유학생도 거기서 저는 이 친구 친기가 곰팡이 음식 먹는 모습 보면은 바로 도망갈 것 같거든요. 그냥 어, 이 친구가 좀 힘들구나 바쁘구나 집을 청소해줘야지 히히 하면서 청소해주는 이런 모습에서 이토준지 같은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런 면에서 굉장히 마음에 드는 화예요. 그로테스크함이 한껏 더 올라가거든요. 결국 엔딩도 이토준지처럼 끝이 납니다. 유학생도 그 곰팡이 집안에 빨려 들어가면서 곰팡이가 돼버려요. 친구 친기 얼굴이 사는 환경 자체가 곰팡이 아파트다 보니까 피부도 굉장히 안 좋거든요. 막 이상한 종기 같은 게 나 있는데 이토준지 기름의 집이었나? 그 에피소드가 있어요. 굉장히 유명한 장면이 있는데 이 장면이 있습니다. 이거 그것도 이렇게 재현하려니까 소름이 돋네요. 그런 느낌도 들고 마지막에 또 일 차원적인 얼굴 피부가 뭉개지고 즙이 많이 나오는 그런 장면들을 표현하면서 미스테리함, 그로테스크함, 고어함, 이토준지 방식 같은 모든 거를 잘 살렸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 에피소드가 베스트 에피소드라고 선정을 했습니다. 메시지라고 친다면 딱히 뭐 별 메시지는 없고요. 이 친구끼리 잘 지내자 뭐 그런 느낌?
근데 이 유학생 나쁜 애는 아니거든요. 진짜 착해요. 친구 집에 놀러 왔는데 더럽다고 야 씨 개더러워 이러고 나가는 게 아니고 친구 집을 싹 다 막 정리해주거든요, 곰팡이를. 그래서 이 유학생도 얘가 두통약 산다고 여기 약사한테 왔을 때 같은 시간에 유학생이 약사한테 가가지고 곰팡이 제거제 있어요? 이렇게 물어보는 장면이 또 나옵니다. 다 아는 얼굴이구만 이렇게 서로서로 다 아는 사이입니다. 그래서 오 번이라고 했는데 이게 이제 최종장이에요. 최종장은 관리인입니다. 웹툰 작가에게 무서운 이야기를 들려주는 그 관리인 이야기예요. 관리인의 이야기는 천오백사 호에서 진행됩니다. 천오백사 호에 산다는 게 아니고 관리인은 사실 관리인이 아니었어요. 원래라면은 광림맨션 천오백사 호에 광림교에 비밀 금고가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어서 천오백사 호를 털러간 도둑이었습니다. 도둑 듀오예요. 가짜 관리인이 웹툰 작가한테 이 모든 사실의 진실을 알고 싶으면 천오백사 호로 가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서 웹툰 작가는 천오백사 호로 가게 되는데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갈 거 아니에요, 높으니까. 그 엘리베이터를 타는 장면이 다른 세계로 가는 방법이라는 인터넷 괴담이 있어요. 그 인터넷 괴담을 오마주한 게 아닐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뭐 이 층, 사 층, 육 층, 팔 층, 십 층 뭐 이렇게 막 왔다 갔다 하면서 누르면은 나중에 뭐 이상한 여자 타고 그 여자한테 말 걸면 안 되고 일 층 갔다가 십 층 다시 올라오면은 다른 세계로 간다 뭐 이런 식의 인터넷 괴담인데 그걸 오마주했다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물론 이 사람이 다른 세계로 가는 방법처럼 이 층, 사 층, 육 층 뭐 이런 식으로 가진 않는데 내리는 곳이 십오 층에 내리는 게 아니고 십 층에 내리게 되거든요. 엘리베이터 안에 귀신이 있어가지고 이 십 층에 내리게 되는 게 결국 다른 세계로 왔다라는 거를 표현했다고 생각을 해요. 조바른 감독님 되게 모든 괴담을 꿰뚫고 있는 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게 만약에 맞다고 치면은 제가 기억을 못하는 걸 수도 있는데 웹툰 작가 분명히 십 층에 내렸는데 천오백사 호에 간단 말이에요. 십오 층에 오 층을 더 올라가는 모습을 못 봤는데 그냥 십 층에서 천오백사 호로 가버려요. 이게 뭐 연출적으로 그냥 편집을 해버린 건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미 다른 세계에 왔다는 거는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죠. 그건 어쨌든 그거고, 지금 이 도둑 듀오 얘기하다가 왜 여기로 왔는지 모르겠네요. 이 천오백사 호에는 광림교 금고만 있는 게 아니고 광림교 교주의 시체가 있습니다. 시체가 미라화가 돼 있어요. 막 붕대 감아가지고 발에 막 이상한 방울 매달고 있거든요. 자기가 부활을 할 거라고 생각해서 그런 건지 영생을 할 거라고 생각해서 그런 건지 몰라도 그런 모습으로 거의 딱 누워 있습니다. 광림교 교주의 시체 입안에 열쇠가 있다는 걸 어떻게 알았는지 모르겠지만 이 관리인, 가짜 관리인, 도둑 관리인이라고 하겠습니다. 도둑 관리인이 교주 입에서 열쇠를 꺼내가지고 금고가 있다고 소문이 난 벽장을 열어요. 근데 그 금고가 들어있을 줄 알았던 그 벽장은 사실 금고를 넣어놓기 위한 벽장이 아니고 광림교 지옥과 연결된 혼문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 황금 혼문 이런 거 말고 귀문이라고 할게요. 혼문은 케이팝 데몬 헌터스 거니까 귀문이라고 하겠습니다. 광림교 교주는 도둑관리인 몸에 빙의를 해가지고 이 광림맨션을 관리하게 되는 거죠. 괴기열차랑 너무너무 똑같아요. 근데 조금 뭐 오 번 에피소드 같은 경우는 괴기열차보다 조금 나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괴기열차 같은 경우는 이제 가짜 역장님이잖아요. 역장님은 진짜 진짜 피해자거든요. 자기 부하 직원한테 야 저거 가서 좀 찾아봐 했다가 연락 안 되니까 자기도 그 사람 구하러 들어갔다가 그냥 피해를 당한 그런 아무 개연성 없는 그냥 무고한 피해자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거는 좀 확실히 좀 개연성이 있죠. 도둑놈이 금고를 털러왔다가 당하는 권선징악의 내용이니까. 제가 괴기열차 리뷰할 때 말씀 안 드렸던 건데 모든 이야기가 사람의 욕심으로 일어나는 이야기를 배경으로 해요. 강림교에서 교리라는 것 자체가 사람의 욕심을 먹고 자라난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보면은 무고한 피해자는 잘 안 나오지 않습니다. 강림교는 사실 좋은 교가 아니었을까. 근데 문제는 괴기열차의 가짜 역장님은 그냥 무고한 피해자였다라는 사실인 거죠. 이런 일이 있어서 지금 강림맨션에 이 가짜 관리인 행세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 강림교 교주가 가짜 관리인을 하고 가짜 관리인도 이제 지겨워가지고 가짜 역장님까지 하는 거죠. 상당히 롤플레잉을 좋아하는 사람인 것 같아요. 어, 아니지, 귀신이지. 마지막은 결국 웹툰 작가 똑같아요. 이것도 괴기열차와 똑같이 이 전반적인 이야기를 아우르는 그런 겁니다. 이거를 웹툰으로 그리면서 진행을 하거든요. 인기가 엄청 많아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 이 이야기 잘 먹히네, 광림맨션 좋다 하면서 얘기를 계속 들으려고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처음에는 안 그랬는데 웹툰 작가가 가짜 관리인한테 돈이라도 드릴게요, 원하는 거 있으면은 다 드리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막 얘기를 하는데 아마 다 드리겠습니다 해서 얘는 영혼을 뺏어간 거겠죠. 악마처럼. 웹툰 작가도 똑같이 천오백사 호에 들어가서 가짜 관리인의 진실을 듣고 자기도 똑같이 그 귀문에 갇히게 됩니다. 귀문에 갇힌 웹툰 작가는 본인과 똑같은 가짜 웹툰 작가가 천오백사 호를 나가는 모습을 보면서 이 에피소드가 마무리가 돼요. 마지막에 웹툰 작가를 좋아하는 후배가 있어요. 그 후배가 얘가 걱정이 돼가지고 광림맨션으로 찾아와 보는데 웹툰 작가는 이미 가짜 작가로 빙의가 돼가지고 여기 광림맨션을 관리하는 사람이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가짜 작가가 눈이 시꺼멓게 변하고 영화가 끝이 나게 됩니다. 상당히 정신이 없죠. 제가 만약에 괴기 맨션을 먼저 봤다면은 괴기 열차는 안 봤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괴기 열차를 보고 괴기 맨션을 보니까 이 괴기 시리즈라는 것 자체가 원래 이런 거구나 하고 그냥 볼만 하더라고요. 그렇다고 막 훌륭했던 영화라고 하기는 좀 그래요. 이제는 조금 영화에 대한 전반적인 얘기를 좀 할 텐데 천오백사 호에 걸려있는 부적들이 막 있어요. 괴기열차 지하철에 갇힐 때 막 벽에 이상한 피로 글씨 써진다 그랬잖아요. 그거랑 똑같은 글씨로 또 부적이 써져 있어요. 광림교라는 그 사이비교 일치하는 그런 모습들. 그리고 여기 보면은 여기 약사 불륜할 때 경찰 왔다 그랬잖아요. 야, 너그 불륜남이 지금 살인을 저질렀대. 빨리 어딘지 불어 라고 하는 그 장면에서 나오는 경찰도 똑같은 경찰이에요. 회사로 찾아오는 경찰 있거든요. 그 역장님은 역장님이 아니었어 하는 그 장면에서 경찰이 나와요. 현봉식님인가? 현봉식님 맞을 거예요. 그분 옛날 이름이 현보람이었다고 합니다. 너무 예쁜 이름이죠. 그런 식으로 세계관이 겹친다라는 걸 표현한 부분이 많아요. 이걸 알고 보니까 굉장히 반갑더라고요. 제가 걔네, 어 이거 그 거기 문구네, 어 광림교네, 이런 식으로. 괴기맨션의 감독 및 각본은 조바른 감독님이 하셨어요. 그리고 괴기열차를 제가 어제 찾아본 결과 감독님이 탁세훈 감독님이셨죠. 근데 괴기열차의 각본은 조바른 감독님이 쓰셨더라고요. 그러니까 결국 괴기열차도 연출은 탁세훈 감독님이 하신 건데 각본은 조바른 감독님이 하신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이렇게까지 비슷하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광림교 교주 같은 게 아닐까요? 조바른 감독님은 괴기맨션에서 조바른 감독님으로 활동을 하셨다가 탁세훈 감독님한테 정신적 계승을 해가지고 내가 각본을 쓸 테니 너 영화를 만들어라 이런 식으로 좀 강림교와 맞는 정신적 계승을 하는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되게 잘 어울리지 않아요? 괴기맨션 내용이랑? 각본이 결국 조바른 감독님이다 보니까 소시적의 공포를 좀 잘 아신 분은 조바른 감독님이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이게 지금 총 해가지고 여기 나오지 않은 에피소드 두 개까지 더하면은 괴기열차, 괴기맨션 총 합치면은 열네 개의 에피소드가 나오는 거거든요. 상당히 많은 호러 요소를 알고 있는 거죠. 괴기열차를 먼저 보고 괴기맨션을 봤더니 상당한 성장이 느껴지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괴기맨션이 진짜 진짜 에피소드마다 좀 부족함이라는 게 많이 많이 느껴지거든요. 근데 제가 괴기열차에서는 크게 부족함을 느끼진 않았어요. 각 에피소드마다 메시지가 얕지만 그래도 없진 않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괴기열차 때. 여기서는 진짜 없어요. 그냥 그 내용이라고 할 만한 게, 메시지라고 할 만한 게 없어요. 이 각본이라는 거를 괴기맨션에서 한번 써보고 심기일전 해가지고 괴기열차에서 모든 걸 다 쏟아냈다라고 생각이 드는 그 정도의 성장을 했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괴기열차보다 훨씬 더 무서워요. 근데 연출이라든지 공포로만 따지면 훨씬 더 원초적인 공포거든요. 제가 지금 좀 시니컬하게 보고 있는 거는 메시지라든가 스토리가 좀 없다라는 부분이지, 공포로만 따지면은 연출적인 부분에서 훨씬 더 그 인간의 심리를 더 쫄리게 만드는 그런 연출을 괴기맨션에서 더 잘 보여줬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열차보다는 맨션이 좀 더 무섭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다양한 무서운 에피소드가 나오잖아요, 뷔페식으로. 뭘 좋아할지 몰라서 다 준비해봤어 하는 그런 느낌이죠. 괴기열차가 좀 호텔식 뷔페 같은 느낌이었으면 괴기맨션은 약간 쿠쿠 같은 느낌이었어요. 이게 급을 나눈다는 느낌보다는 아예 장르가 다르다? 좀 표현 방법이 많이 달랐다라는 그런 표현입니다. 제가 쿠쿠도 굉장히 좋아하고 호텔식 뷔페도 좋아하거든요. 쿠쿠라는 거를 비하한다는 그런 느낌으로 쓴 건 아니고 쿠쿠 나름의 매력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맛이 아예 다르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백날 호텔 뷔페 먹어도 쿠쿠가 땡길 때가 있습니다. 그런 느낌인 거예요. 뭔가 좀 정신없이 리뷰를 한 것 같네요. 리뷰는 이 정도면 된 것 같고 평점을 매겨보겠습니다. 아, 왜 펜이 다 안 나오는 거야? 미쳤나봐요. 제 글씨체가 제일 괴기하죠. 괴기맨션 평점 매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괴기맨션이라는 영화로만 평점을 매기고 싶은데 괴기열차와 비교하면서 평점을 매기게 되는 건 어쩔 수가 없더라고요. 그 점은 좀 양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근데 어차피 뭐 감독님은 다르지만 조바른 감독님이 각본으로서 활동했다는 거는 같은 거니까 비교해도 괜찮지 않을까요? 일 번 요소 스토리입니다. 스토리 영 점이에요. 괴기열차에선 제가 에피소드 여섯 개 들어갔다고 영 점 육 점 줬는데 요거는 어, 각 에피소드마다도 좀 스토리랄 게 크게 없기 때문에 이거는 스토리 영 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연출 영 점 칠 점. 이유가 뭐냐면 괴기열차에서 연출 점수를 영 점 오 점을 줬거든요. 근데 괴기맨션이 오히려 순수하게 놀래킨다거나 무섭게 한다거나 사람의 심리를 쫄리게 한다는 그런 연출 면에서 괴기열차보다 뛰어났다고 생각을 해요. 뭐 괴기열차랑 똑같이 좀 촌스러운 연출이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거든요. 근데 괴기맨션은 공공연대 스타일이 어울리는 촌스러움이었어요. 괴기열차는 왜 이렇게 옷을 촌스럽게 입었어 하는데 괴기맨션 같은 경우는 강림맨션이란 배경, 이 영화의 색깔, 그런 거에 공공연대 스타일의 연출이 굉장히 딱 맞는 옷을 입었다라는 느낌이 들어서 오히려 영 점 칠 점을 줄 수 있었습니다. 그 촌스러움이 되게 잘 먹혔던 것 같아요. 그리고 성장.
일 점. 요 성장이 뭐냐? 이거 성장은 솔직히 말해서 열차한테 주는 점수라고 볼 수도 있거든요. 근데 괴기맨션과 괴기열차 둘 다 조바른 감독님이 각본을 쓰신 건데 괴기맨션을 보고 나니까 어, 열차에서 얼마나 감독님이 성장을 많이 하셨구나라는 거를 느끼게 돼가지고, 제가 물론 감독님한테 막 성장이 뭐니 감히 그런 말을 할 정도의 사람은 아니지만, 저도 영알못이지만 딱 보자마자 이 감독님 굉장히 공포라는 이야기 자체도 그리고 각본들 자체도 공부를 많이 하신 건지 각본을 쓰는 실력 자체가 많이 업그레이드 된 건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큰 step up을 느꼈어요. 감독님한테 칭찬을 한다는 것 자체가 제가 맞는 건지 모르겠거든요. 어쨌든 저 같은 경우는 굉장히 긍정적인 모습을 받고 어, 감독님 되게 멋있으시다 하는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요거 성장 점수 일 점을 드렸어요. 그리고 엔딩 영 점. 괴기열차에서는 엔딩 영 점 오 점 드렸죠. 괴기맨션에서는 훨씬 더 그 사이비 종교라는 느낌이 덜 했어요. 물론 여기 괴기맨션에서는 광림신이라는 말은 안 나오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광림교주가 이 모든 일을 만들었다라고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러기엔 너무 스케일이 작단 말이죠. 광림교주도 결국 하나의 사람인데 이 광림신이라는 존재가 있다는 전제가 깔리기 때문에 광림역에서 일어난 일이 모두 납득이 되거든요. 왜냐면 그건 진짜 악마니까, 신이니까. 근데 이 광림교주로서 엔딩을 맞이했다는 것 자체에서 좀 많은 실망을 느꼈습니다. 저런 사이비 종교 교주가 무슨 힘이 있다고 저렇게까지 해? 광림열차에서는 광림신 나왔어도 영 점 오 점, 안 나왔어도 영 점 오 점이다, 앉아도 지랄 서도 지랄이다 얘기를 했는데, 차라리 여기서는 광림교주가 아닌 광림신이 아예 나와버렸으면 영 점 오 점이 됐을 것 같아요. 교주로 포커스가 맞춰지다 보니까 좀 아쉬운 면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점수, 이 마지막 점수에서 너무 저한테 뭐라 그러지 마세요. 사랑 일 점입니다. 또 이 자식 사랑 타령을 하는구나 라고 <laughs> 생각할 수 있는데 이거 진짜 제 주관적인 점수거든요. 뭐 전부 다 주관적인 점수지만 조바른 감독님이라 그랬잖아요, 괴기맨션 감독님이. 그리고 제가 마지막에 아까 스토리 설명할 때 칠 번에 후배로서 얘기가 끝난다 그랬잖아요. 이 후배 배우 성함이 김보라입니다. 이 김보라 배우님과 조바른 감독님이 결혼을 하셨습니다. 박수. 괴기맨션이라는 작품을 통해서 이렇게 인연이 되었다고 해요. 그래서 결혼까지 이어지신 겁니다. 그리고 한 쌍의 결혼 커플이 더 나왔는데 바로 누구냐? 아까 그 불륜남 불륜녀 역할 있잖아요. 불륜녀가 걸스데이 소진님, 불륜남 역할이 이동하 배우님이세요. 이 두 분도 역시 이 영화에서 만나가지고 연인이 돼서 결혼까지 골인을 했다고 합니다. 와, 이거 대단하지 않습니까? 여기서만 두 부부가 사랑의 결실을 맺었어요. 이게 괴기맨션이라기보다는 사랑맨션이라 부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영화가 조금 부족하면 어때요? 평생을 함께할 사랑을 찾았는데. 저는 그래서 제 사이벽을 깨고 <laughs> 영화의 이야기와 관계없는 이 사랑의 점수를 일 점 드리기로 했습니다. 축하할 일은 또 축하해드려야 되니까요. 결국 전체 평점이 보자, 이 점 칠 점이네요. 근데 여기서 사실상 이거 두 개는 이 영화로서의 평점이 아니죠. 제가 억지로 이걸 넣지 않았으면 영 점 칠 점이 되었을 수 있다라는 얘기거든요. 제가 최근에 본 한국 영화들이 노이즈, 괴기열차, 괴기맨션 이렇게 봤는데 굳이 굳이 이거를 한국 현대사에 맞춰가지고 순위를 따져본다면 맨션, 노이즈, 열차인 것 같습니다.
조바른 감독님의 세부 내용까지 살펴본 게 이 점 칠 점이고 영화 자체로 따지면은 좀 영 점 칠 점, 다른 걸로 뭐 영 점 몇 점을 더 받아서 뭐 일 점 몇 점까지 올라갈 수 있겠지만은 그래도 영화 자체로서 보면은 이 점을 넘기 좀 힘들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도 뭐 나쁘지만은 않았어요. 얘기하면서도 느껴졌죠. 아, 이 영화 재밌게 봤구나 이 자식 하는 그런 느낌. 그래도 제가 영화를 리뷰하는 사람으로서 공포라는 요소 자체에서는 되게 흥미롭다라고 얘기할 수 있지만 점점 저도 보는 영화가 늘어나면서 이 영화가 어떤 게 좀 괜찮은 영화고 잘 만든 영화다라는 거를 좀 그래도 알 수 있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주관을 제거하고 객관으로 제가 얼마나 영화를 많이 봤냐 하면은 요거 제가 스크랩 하는 거거든요. 영화 티켓을 다 이렇게 많이 모아놨습니다. 한 권 더 있어요. 안 붙인 것도 많아요. 귀찮아가지고. 근데 뭐 사실 영화 리뷰라든지 평론 하시는 분들, 그 업으로 삼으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에 비하면 한창 부족하지만 영화 보는 행위 자체를 좋아하는 일반인으로서 영화를 꽤 많이 봤다고 생각을 하고 일반인의 시선으로서 영화 리뷰를 하는 사람으로서 즐겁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봐주셔서 감사하고 이상 괴기열차, 괴기맨숀, 괴기 시리즈를 정복해버린 작은 사장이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뽀뽀죠?